오 구 역시 키만큼 장민익이 볼넷을 내줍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원볼. 자, 삼 루수 가랭이 빠졌습니다. 잭 러치. 일 루 주자 문기현은 이 루까지. 노아웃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자, 볼입니다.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요. 자, 잡아당겼고 중견수 앞에 안타. 이 루 주자 그리고 삼 루 주자까지 이 루 주, 아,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. 점수는 십 대 사. 롯데자이언츠 오늘 불방망이를 계속해서 뿜어내고 있습니다. 손아섭의 적시 이 루타. 낮은 공 골라내면서 또다시 볼이 왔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간을 꿰뚫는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지는 못했습니다. 배팅볼 잡아당겼고 강민호는 또다시 넘겼습니다. 오늘 팔 타점째 만루 홈런. 강민호의 그랜드슬램. 열여섯 점째를 내고 있는 롯데자이언츠. 그리고 그중 반은 강민호가 책임집니다. 완전히 살아났습니다. 부활절에 부활한 예수처럼 다시 부활한 강민호.